일자리 정책 추진을 위해 주요 정책을 공유하고 도민 의견을 수렴하는 토론회가 열렸습니다. 전라북도는 새 정부 일자리 정책 기조에 맞춰 전북형 일자리 사 대 전략 열일곱 개 과제를 마련하고 구체화 및 도민 의견 수렴을 위해 일자리 도민 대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토론회에는 사전 설문조사를 통해 도민 최대 관심 분야로 나온 청년 일자리, 중소기업 지원 등에 대한 토론이 이루어졌으며 도민이 가장 궁금해하는 여섯 개 분야에 대해 직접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문화예술 활동을 지속해서 하는 전업 예술인들을 위해서 돈도 되고 어, 밥도 되는 지속 가능한 예술 일자리 창출 사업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도지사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그 청년 노금이라는 직불금처럼 분야를 확실하게 정해서 가는 것이 저희들은 옳다고 봅니다. 그래서 청년 예술수당이라는 걸 지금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.
전라북도는 이번 대토론회를 통해 전북형 일자리 창출 방안에 대한 도민 의견을 적극 수렴하고 향후 일자리 정책에 반영할 계획입니다.